목포시의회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목포시가 내년에 추진할 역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듣고 예산안을 심의할 위원회를 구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집행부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은 모두 8,222억 원. 지난해보다 11% 정도 증액되면서 목포시 예산안이 사상 처음으로 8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예산안을 넘겨받은 목포시의회가 예결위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잡음이 생겼습니다. 의장단의 독단적인 결정으로 예결위원들이 구성됐다는 불만이 터져나왔기 때문입니다.
의장의 결정은 최홍림 의원이 예결위원이 되면 시민을 위해서 걸림돌로 작용한다는 것일까요? 삼선의 의정활동을 수행하면서 예결위원까지 의장 맘대로 결정하는 상황은 처음 경험합니다.
의장단은 예결위 활동에 결격 사유가 있고 해당 상임위 위원들의 추천이 없는 의원은 절차대로 배제했다고 맞섰습니다. 집행부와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는 의원일수록 개인적인 감정이 동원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절차적으로 보면 도시건설위원회에서 추천을 못 받아서 안 되신 거고, 지금 최홍림 의원 같은 경우는 목포시하고 소송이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 형사 수사가 진행 중에 있어요. 저 업무에 대해서 아무리 제가 객관적으로 본다 할지라도 감정이 없겠어요.
결국 시의회는 정회를 반복하며 30분 넘게 결론을 내지 못하다가 원안대로 예결위원을 10명으로 구성하기로 확정했습니다. 다만 예결위원장 투표에선 평화당 정용수 의원이 선출되는 이변이 속출했습니다. 예결위 의원 10명 가운데 7명이 민주당 의원들인데도 내부 갈등 때문에 표심이 엇갈린 겁니다. 예결위는 시의 살림살이를 세심히 들여다보고 낭비성 예산을 막는 중요한 자리. 8천억 원이 넘는 막대한 예산안이 제출된 상황에서 의원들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제대로 심의가 이루어지기 어려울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